네, 축하드립니다. 이십구 년 만에 통합 우승을 이뤄냈는데요. 그 속에 당당히 주전 이루수로서 활약하면서 팀의 통합 우승에 크게 공헌했습니다. 대한야구 소프트볼협회 이종훈 회장께서 신민재 선수에게 성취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민재 선수 하면 뭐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김하성 선수만큼 정말 많은 하이라이트
안녕하십니까, 엘지트윈스 신민재입니다. 아, 일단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받아서 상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어, 이 상을 계기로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많은 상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민재 선수의 활약 역시도 이제 또 시작이라는 생각을 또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 새로운 경험들을 많이 한 이번 시즌이었잖아요.
네.
이 통합 우승의 기운, 또 이런 뭐 시상식의 분위기, 한순간 한순간이 요즘에 좀 어떻게 와닿고 있습니까?
어, 아직 이제 끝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계속 경기했던 것도 돌아보고 하는데 아직까지도 좀, 어, 올해 한 시즌 하면서 진짜로 하-, 한 건지 이게 실제로 시즌이 끝난 건지 그런 생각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아직.
더 구체적으로 여쭙고 싶어요. 예. 그 한국 시리즈 때보다 얼굴이 더 헬스케졌습니다. 많은 스케줄을 또 소화하느라고 어때요? 이렇게 직접 피부로 좀 경험해 보니까.
어, 좀 솔직히 좋기는 한데, 어, 아직까지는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어, 실감이 안 난다고 해야 되나? 좀 현실적이지 않은 것 같은 게 그런 생각이 더 큰 것 같아요.
그런 마음은 가족들이 오히려 더 크게 느낄 것 같아요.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분들은 좀 뭐라고 하셨나요? 올 시즌 놀라운 활약을 보면서.
어, 일단 야구장을 올해 한 번밖에 아직 애들이 어려서 한 번밖에 오지 못해서 내년에 좀 자주 데리고 와서 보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올 한 해를 이렇게 돌아본다면 사실 한 초중반 정도까지만 해도 이 자리가 확실히 내 자리일까 하는 여러 가지 좀 복합적인 생각이 들지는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도 시간이 흐르면서는 조금 더 이렇게 자신감이 생기고 좀 내 자리다라는 느낌을 또 받게 된 순간이나 뭐 계기도 혹시 있었을까요?
어, 일단 캠프 때부터 염경엽 감독님께서 어, 일 군에 있으면서 경기를 계속 내보내 주실 거라고 말씀을 하셨고, 어, 대주자로 시작을 해서 시즌을 치르면서 이제 이루수로 조금씩 경기를 나가다가 그때도 계속 내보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아무래도 내일 있고 하, 오늘 못해도 다음날 이제 수정을 해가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어서 어, 좀 더 편안하게 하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일단 저를 계속 기용해 주신 염경엽 감독님한테 가장 감사드리는 게
네, 안 그래도 그 질문 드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임팩트 넘치는 시즌을 보낸 선수들은 그동안 고마웠던 분들이 많이 생각난다고 해요.
네.
염경엽 감독님 이외에 또 감사함을 표시할 분이 계신가요?
어, 감사한 표시는 또 따로 드린 적이 있어서 저는 일단 감독님, 단장님 그리고 대표이사님 계시는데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무엇보다도 의미가 있을 그런 성취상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자, 다음은 재기상입니다. 아.